시작.
시작.
이상희 선생님이 들려주는 인류 이야기. 글 이상희, 그림 이혜정. 시작합니다.
음,
오늘 몇 장 읽을 차례지?
사 장.
사 장?
어제 삼 장 읽었고요.
응. 발끝에서 시작된 인간다움. 맞아, 이거. 이 발가락 그림, 손가락 그림 비교한 거 이거 어제 봤었지?
응. 흰, 흰색이 우리 사람이고 황토, 에, 이거,
응. 약간 검은색이 원숭이.
음, 완,
보자. 자, 지금 일어나 걸어보세요.
아,
<laughs> 자리에서 일어나 인간을 최초로 인간답게 만들어준 두 발 걷기를 해봐요. 인간만 두 발로 걷는 건 아니죠. 누가 두 발로 걷나요?
음, 원숭이,
캥거루, 어, 캥거루, 타조, 펭귄, 비둘기, 침팬지나 고양이가 두 발로 걸어?
침팬지, 고양이도. <laughs>
에이, 장화신은 고양이나 그러겠지.
아.
침팬지나 고릴라도 두 발로 걸어요. 강아지도 곧잘 뒷발로 서서 재롱을 피우죠. 이들의 두 발 걷기와 인간의 두 발 걷기는 어떻게 다를까요? 캥거루는 두 발로 뛰지만 천천히 움직일 때는 앞발을 땅에 대고 움직입니다. 게다가 두 발로 걷는 것이 아니라 매우 빠른 속도로 뛸 수도 있죠. 새들은 두 발로 걷지만 날기도 하고요. 날지 못하는 펭귄은 날개를 이용해 헤엄도 치고 타조는 빠른 속도로 뛰고 짧은 거리를 뛰어오르기도 해요. 침팬지를 보면 두 발로도 걷고 네 발로도 걷고 나무도 타면서 여러 방법으로 움직여요. 강아지는 두 발로 재롱을 피우지만 네 발로 다니고요. 두 발로 걷는 다른 동물들은 두 발로 걷기 이외에도 움직이는 방법이 다양해요. 그런데 인간은 두 발로 걷기 외에는 마땅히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두 손을 땅에 대고 땅에 짚고 걸어보세요. 얼마나 오랫동안 그렇게 걸을 수 있나요? 해볼 거야? 응. <laughs> 불편하고 힘들어서 바로 그만두고 싶을 거예요. 인간이나
그래도 나는 심지어 거리 한 바퀴 돈 것 같은데 <laughs> 이, 여기는 길이란 길을 대박 많이 가고 싶어.
<laughs> 잘했어. 응. 어, 인간이나 원숭이, 어, 침팬지처럼 물건을 잡을 수 있는 손과 발이 있는 동물을 영장류라고 해요.
나 이거 떠날 수가 없어, 좁은 길에서. 나 있다!
어, 영장류는 특화가 되어 있지 않아요.
내 발가락도 있는데.
특화란 말은 어, 특별히 정해져서 그것만 한다는 말이에요. 예를 들어 사자는 고기만 먹고 소는 풀만 먹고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게 특화예요. 원숭이나 침팬지는 곤충도 먹고 나뭇잎도 먹고 과일도 먹고 가끔씩 고기도 먹어요.
어? 우와! 우와! 우와!
환경에 따라 먹거리가 특화되지 않고 일반화되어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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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얘기인지 모르겠다.
이것저것 다 먹죠. 움직임도 마찬가지예요. 두 발로도 걷고 네 발로도 걷고 나무도 타고 뭐든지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여러 가능성을 열어두는 것이 영장류의 중요한 특징이에요.
우와.
그런데 사람은 어떤가요? 먹는 거야 이것저것 다 먹지만 오로지 두 발로만 움직이죠. 특화된 움직임을 가지고 있는 인간은 영장류로서 예외적이랍니다. 우리 모두는 발레리나 발레리노. 왜? 저는 동물의 왕국 같은 자연 다큐멘터리를 볼 때마다 다양한 생물이 다양한 방식으로 움직이는 걸 보고 감탄해요. 그런데 출퇴근 시간에 지하철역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움직이는 걸 보면 와, 대단하다. 정말 멋진 일이다 하면서 더 크게 감탄해요. 왜냐하면 두 발 걷기라는 게 쉬워 보이지만 사실은 정말 엄청난 일이거든요. 자, 다시 한번 일어나서 열 발자국만 걸어봐요. 앞뒤로 걸어보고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옆으로도 걸어봅시다. <laughs> 자신 있으면 머리에 책을 하나 얹어도 돼요.
하나, 셋, 넷, 다섯. 자신 있음.
응. 두 발로 걷는 것과 이 책은 안 되지.
<laughs>
읽어야 되니까. 음, 두 발로 걷는 것과 두 발로 서 있는 걸 비교해봐요. 두 발로 서 있을 때는 동시에 두 발이 한꺼번에 땅을 딛고 있어요. 두 발로 걸을 때는 동시에 두 발이 한꺼번에 땅에 있나요? 아니죠.
뭐요?
한 발만 땅에 닿아요.
한 발만?
한 발자국에서 그 다음 발자국으로 갈 때 맨 처음 바닥을 디디는 부분, 우리 몸이 땅과 만나는 부분은 발꿈치예요. 그리고 그 다음 발자국으로 옮겨갈 때 가장 마지막으로 땅과 작별 인사를 하는 부분은 엄지발가락이에요. 그때 엄지발가락에 우리 몸무게에, 우리의 몸무게가 전부 실려요. 다른 발가락과 발바닥은 이미 땅에서 떨어져 올라갔죠. 엄지발가락이 온몸의 체중을 모두 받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두 발로 서 있는 건 사실 한 발로 걷는 거예요. 아, 두 발로 걷는 것은 사실 한 발로 걷는 거예요. 한 발 한 발 내딛는 거죠. 우리가 발레리나를 보고 와, 너무 멋져 그러지만 사실은 우리도 발레리나처럼 걸어요. 하루에 만 보, 이만 보를 걷는다면 발레리나처럼 엄지발가락 끝으로 체중을 지탱하는 순간을 매일 만 번, 이만 번 겪는 셈이에요. 놀랍죠? 이제 손을 펴보세요. 우리 손은 어떻게 생겼나요? 엄지손가락을 한 바퀴 빙 돌려보세요. 이건 영장류라면 다 갖고 있는 특징이에요.
맞아!
엄지랑 검지를 맞대어서 오케이 사인을 만들어 보세요.
오케이.
이건 우리 인간만 할 수 있어요. 다른 영장류들은 엄지손가락이 짧아서 이걸 못해요. 이제 발을 한번 봐요.
양말을 신었다면 벗고 소중한 발에 바람을 쐬어주세요. 자, 발로 아까 엄지손가락으로 했던 걸 똑같이 해볼까요? 엄지발가락을 한 바퀴 빙 돌려보세요. 엄지손가락보다 훨씬 작은 범위에서 하게 되어요. 엄지발가락과 검지발가락을 맞대어 오케이 사인을 만들 수도 없어요.
있는데 난 여기에 구멍이 뚫려. 보조개는 모르겠지만.
음, 그런데 유인원들은 손가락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발가락으로도 할 수 있어요.
대박.
우리 발은 어떻게 생겼나요? 엄지손가락은 다른 손가락에 비해 작고 짤막하지만 엄지발가락은 다른 발가락들보다 꽤 커요. 그리고 다른 발가락들과 같은 방향을 바라봐요. 엄지발가락은 우리가 걷는 동안 어, 체중을 온전히 견디느라 다른 발가락들보다 크고 튼튼해졌어요. 방향도 다른 발가락과 똑같이 몸의 앞쪽을 향하게 된 거예요. 발바닥도 만져보세요. 발꿈치에는 폭신하게 살이 있어요. 그리고 발꿈치로 땅을 딛고 엄지발가락까지 체중을 전달할 때 쿠션 역할을 하려고 어, 발바닥이 오목하게 조금 떠 있어요.
발가락이요?
발바닥이. 어, 이 아치 모양이 없어서
발바닥이요. 어렵네.
음, 평범, 평평한 발바닥을 평발이라고 해요. 평발은 충격을 흡수하지 못해서 오래 걸을 수 없어요.
어.
평발이 심하면 군대를 면제받기도 해요.
<gasps> 우리 아빠 평발이 조금, 아주 조금 평발.
다른 유, 응, 응. 다른 유인원들의 발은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요. 엄지발가락과 엄지손가락이 서로 비슷하게 생겼어요. 인간은 다르죠.
이렇게 평발이면은 급식해야 하는데.
인간만, <laughs> 어, 인간만 걷기 위해 발이 특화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발가락으로 철봉에 매달리지 못해요.
<laughs> 당연하지.
어, 유인원들의 발은 손처럼 생겼어요.
어.
다른 유인원들은 네 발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네 손을 가지고 있는 셈이죠.
아.
그래서 유인원들은 발가락으로 철봉에 매달릴 수도 있어.
징그러. 오, 징그러.
아메리카 대륙에 사는 원숭이들은 꼬리를 이용해서 나뭇가지를 감고 잡고 움직이니까 어, 다섯 손을 가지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영장류의 발은 발이라기보다는 손이죠. 발은 영장류 중에서 인간만 가지고 있답니다. 인간이 특별한 이유가 발가락 때문이라니 놀랍죠? 에너지 낭비를 막아라. 무슨 에너지 낭비일까?
말을
두 발로 걷는 일은
발로 걷는 일은 없고.
번갈아가며 한 발로 지탱하는 거라서 몸의 중심을 안정적으로 잡는 게 아주 중요해요. 요가 자세 중에 나무 자세나 선활 자세 본 적 있죠? 이런 자세.
아,
한 발로 서서 균형을 잡는 자세죠.
뭐가 넘어졌어요? 너, 다 너무 이상.
음, 모르겠어. 초보자는 비틀거리다가 순식간에 옆으로 쓰러져요.
초보자가 뭐야?
처음 하는 사람.
맞아.
길을 걸을 때는 균형을 잡는 일이 가장 중요해요.
난
잘못하면 걸을 때마다 휘청거리거나 쓰러져요.
엄마 이것 봐.
오, 잘하네. 아이가 처음 걸음마를, 음, 아기가 처음 걸음마를 배울 때 아장아장 걷다가 넘어져요.
나 선생님이 이렇게 하래. 야, 이렇게.
비틀거리며 걷는 게, 어, 왜 나쁠까요?
아야!
스타일 구기는 건 둘째치고 무엇보다 흔들릴 때마다 그걸 회복하느라 에너지를 낭비하기 때문이에요. 자연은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아요. 에너지는 어디에서 얻나요? 음식을 먹어서 얻죠. 사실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지금 에너지가 넘쳐나요. 일부러 돈을 내고 운동을 하면서 기껏 먹어서 얻은 에너지를 쓰려고 노력해요. 하지만 인류가 진화해온 대부분의 시간 동안 에너지는 무척 귀했어요. 먹을 걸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 시절에 걸으면서 에너지를 낭비하면 안 되겠죠. 어떻게 에너지 낭비를 막았을까요? 근육을 통해 상체를 고정시켜서 비틀거림을 최소한으로 막았어요. 자, 한 번 더 걸어볼까요? 한 발에서 다른 발로 넘어갈 때 어떻게 되는지, 걸을 때 몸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느끼면서 왔다 갔다 해봐요. 엉덩이 근육과 허벅지 근육이 몸의 중심을 잡아주는 것이 느껴지나요? 걸을 때 엉덩이를 만져보세요. 아주 탄탄하고 안정적으로 근육을 수축시켜서 몸을 잡아주고 있죠. 우리가 걸을 때 몸을 잡아주는 엉덩이 근육의 이름은 대둔근이에요. 큰 대자가 들어있죠. 인간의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이에요. 그런데 다른 동물은 이 근육이 안 커요. 유인원도 안 크고 달리는 게 주특기인 말도 안 커요. 소나 말은 허벅지 근육을 수축시켜서 앞으로 나아가요. 그래서 허벅지 근육이 굉장히 크고 순식간에 엄청난 속력을 낼 수 있죠. 인간은 어떻게 앞으로 나아갈까요? 자, 이제 좀 빠르게 걸어보세요. 어떤가요? 한 발 한 발 번갈아 움직일 때 자기도 모르게 탄성이 생겨서 앞으로 나아가죠. 인간은 마치 추를 한번 좌우로 움직이면 추진력이 생겨 계속 움직이듯이 에너지를 적게 쓰면서 먼 거리를 걸을 수 있어요. 소나 말처럼 한 발 한 발 내디딜 때마다 허벅지 근육을 쓰지 않으니 에너지 효율이 높은 알뜰한 움직임이에요. 덕분에 인간은 알맞은 걸음걸이 속도만 유지한다면 몇 시간도 문제없이 걸을 수 있어요. 오래 견디는 지구력도 함께 발달했죠. 침팬지나 고릴라는 두 발로 걸을 때 어떻게 걷나요? 한 발 한 발 움직일 때마다 모든 체중을 한 다리에 실으며 엉거주춤 뒤뚱뒤뚱 걷죠. 유인원은 골반이 벌어져 있어서 걷는 모습이 인간과 달라요. 인간은 두 발로 잘 걷기 위해 척추가 휘고 골반 생김새도 달라졌어요. 척추가 S자 곡선을 이루고 있어서 체중이 중앙선을 따라 내려가고 골반이 좁아서 뒤뚱거림이 줄어들고 한 발로 섰을 때 무게중심선이 중앙에 가까워졌어요. 초기 인류는 이렇게 온몸으로 변화를 겪어내며 인간다운 두 발 걷기를 시작했어요. 여러분은 삼백삼십만 년 전 루시의 진화 덕분에 지금 두 발로 똑바로 서서 성큼성큼 걸어다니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저처럼 지하철역에서 사람들이 움직이는 걸 관찰해 보세요. 하나같이 다 두 발로 똑바로 서서 지하철을 타고 내리고 통로를 걷고 계단을 오르내리는 모습이 새롭게 다가올 거예요. 인간의 두 발 걷기는 놀라운 일이랍니다.
벌써 끝?
음.